영화 보시이나 카이 베이커 영화 리스트 불러와줘. 카이 베이커 영화 리스트를 불러옵니다. 오늘 봐야 되는 건 이건데 오늘 같은 날내용 보고 싶단 말이야. 좋아. 재생 사는 건 언제나 이렇게 힘든가요? 아니면 어릴 때만 이래요? 아니, 언제나. 꼭 눈썹이 내려가 있으면 슬픔게 하면 80% 정말 사랑한다면 오월에 식물을 심어서 뿌리를 내리도록 해야죠. 내가 잘하길 바란다면 나에게 물을 줘라. 물을 주고 뿌리를 내리게 하고 그것 무엇을 의미할까? 마틸다가 말하는 사랑은 어떤 사랑을 의미할까? 사랑, love, amor, heart 수백 편의 영화, 수백 개의 사랑 항상 했랬듯 하늘 엘사를 대신해서 칼을 만듭니다 자신이 죽을 수도 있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희생하는 것을 선택했고 관객들은 그 희생을 보며 감동을 받고 눈물을 흘린다 만약 미스 원이가 마틸다를 대려하지 않다면 마틸다는 어떻게 됐을까? 해리포터처럼 친구들이 나타났으려나? <웃음> <웃음> 해리포터랑 마틸다가 떠난다면 어떻게 될까? <laughs> 이게 훨씬 더 재밌을 것 같은데? 가자인간적이 자유로운 나 하지만 난넌달라틀려 그래서 나는 다시 생각해 내가 본자면 내게 되기 si